안녕하세요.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코로나 블루와 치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전 세계는 코로나19로 인해 큰 위험에 빠져 있습니다. 백신이 나왔다고 하지만 턱없이 부족하고 치료제는 언제 나올지도 모릅니다. 최근에 코로나 블루라는 신조어가 생겼지요. 코로나와 우울을 나타내는 블루가 합쳐진 합성어입니다. 한국건강증진개발원에서 전국 만 20세에서 65세 이하의 성인 남녀 1,031명을 대상으로 코로나19로 인한 건강 상태를 조사했습니다. 이 조사에서 우리 국민 10명 중 4명은 코로나19 이후 우울감과 불안감을 느낀 적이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코로나 블루의 원인은 크게 4가지입니다. 첫째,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한 모임 외출 자제로 인한 사회적 고립. 둘째, 감염 확산에 따른 건강 염려증. 셋째, 일자리 급여 등의 감소로 경제적 어려움. 넷째, 신체 활동 부족으로 체중 증가 등입니다. 이러한 원인들은 의학적 질병이라기보다는 사회 현상에 따른 심리적 증상에 가깝습니다. 옆에서 누가 기침만 해도 두려워합니다. 몸에 열이 조금만 나도 코로나로 의심하고 머리가 조금 아프거나 가슴이 조금 답답해도 내가 코로나19에 걸린 것이 아닌가라는 의심을 하게 됩니다. 사회적인 심리 현상은 그 사회가 정상적으로 돌아가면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러한 증상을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 처음에는 약한 우울감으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짜증과 분노 반응이 나타납니다. 심리적 불안이 가중되면 고통을 호소하고 심할 경우에는 자살의 위험으로 노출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울한 감정이 더 깊어지지 않도록 자신이 노력해야 합니다. 코로나 블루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첫째, 그리스도인이라면 영적으로 힘을 먼저 얻어야 합니다. 여러 가지 불안한 요소가 있지만 그 불안을 떨쳐버릴 수 있는 힘, 환경적으로 어렵고 힘들지만 그것마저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다면 코로나 블루 극복은 가능합니다. 사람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두 가지를 제안합니다. 하나는 언택트 교회에서 제공하는 나홀로 10분 예배에 참여하십시오. 불신자들은 불가능하겠지만 성도들은 가능합니다. 영상 예배이지만 매일 예배에 임하는 믿음과 자세에 따라 효과는 달라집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저녁 9시에 시작하는 성경 읽기 생방송도 놓치지 마십시오. 이것은 언택트 교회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나홀로 예배와 성경 읽기 생방송을 통해 우울감이 치유되고 회복된 증인들이 많습니다. 의심이 간다면 방송에 참여하여 직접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둘째, 인간적인 노력도 게을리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타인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혼자 오래 고립되면 안 됩니다. 외로움은 무서운 적입니다. 그러므로 문자나 영상통화, 단체방 등에서의 활동을 넓혀가는 것도 필요합니다. 사람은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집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지만 마음의 거리두기는 곤란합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는 방법을 찾아내십시오. 조용한 시간에 산책도 하십시오. 마스크를 착용하고 사람이 적은 곳으로 걷기만 하여도 몸과 정신의 활력을 유지시켜 줍니다. 또 맑은 공기는 우리의 뇌에 영양을 공급하는 것과 같으며 햇빛에 노출된 시간이 많으면 더 효과적입니다. 그러므로 오랫동안 혼자 지내지 마시고 스스로 밖으로 나가 운동하는 시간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만 더 부탁하겠습니다. 우울한 생각, 우울한 감정은 독입니다. 우리의 정신 건강을 해치는 독이며 육신 건강을 해치는 독입니다. 그 독의 배후가 누구냐? 사탄입니다. 가룟유다가 예수님을 판 이유가 무엇입니까? 마귀가 가룟유다의 생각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집어넣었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우리의 감정을 우울하게 만듭니다. 그것을 받아 먹으면 안 됩니다. 물리쳐야 합니다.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찬양함으로 물리쳐야 합니다. 항상 좋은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노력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여러분을 도와줄 수 없습니다. 약을 손에 쥐어 주어도 먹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것과 같습니다. 하박국 3장 17절 18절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 시간 이후로 긍정적인 생각을 하십시오. 좋은 감정을 가지도록 노력하십시오. 웃기도 하고 다른 사람에게 문자도 보내십시오. 비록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기뻐하십시오. 그러면 코로나 블루는 여러분을 떠날 것입니다. 오늘은 치유 기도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의 고통을 돌아보옵소서. 코로나로 인한 마음의 불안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근거도 없는 우울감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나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염려와 부정적인 생각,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에 휘둘리지 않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치유가 오늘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자들에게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